둥둥 수요 특강, 달을 가리키다.
매주 수요일 코너입니다. 달을 가리키다. 성현들은 달을 가리키고 있지만 우리는 그 손가락만 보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는 시간인데요. 종교의 문자나 상징이 아니라 그것이 가리키고 있는 종교의 참된 가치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이웃나라 미얀마의 상황이 점점 더 악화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일 일 미얀마에서 쿠데타가 발생한 이후 지금까지 최소 이백여 명 이상이 사망한 것으로 집계되고 있는데요. 실제 사망자 수는 더 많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미 군부 독재와 유혈 사태를 경험한 우리나라에서 미얀마의 민주화를 지지하고 연대하는 움직임이 시작됐습니다. 개신교에서는 내일 미얀마 민주화를 위한 기독교 행동을 출범할 예정이고, 천주교에서는 미얀마 민주화를 기원하는 미사를 봉헌하고 모금 운동까지 벌이고 있고요. 불교계에선 지난주 오체투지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종교계뿐 아니라 학계, 노동계, 시민사회까지 나서서 미얀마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자 하는 움직임이 시작됐는데요. 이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 대한불교 조계종 사회노동위원회 양한웅 위원장님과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님 나와 계시지요?
예, 반갑습니다.
예.
조계종 사회노동위원회 집행위원장 양한웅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자, 미얀마의 상황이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위원장님께서는 현재까지의 상황을 어떻게 좀 보고 계신지요?
예, 예. 예, 저도 쿠데타가 일어날지 전혀 생각 못했어요. 뉴스 보고 깜짝 놀랐는데, 아, 그 이후에 상황이 한참 지나도 이게 상황이 개선이 안 되고 군부가 계속 사람을 살생을 하고 사, 어, 폭력을 휘두른 것에 대해서 너무 우려스럽고 계속 사망자 발생 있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걱정스럽고 한편으로는 우리 제가 종교인이지만은 어, 분노심도 좀 일어나는데 어떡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자, 쿠데타 이후 이백여 명이 넘게 사망자가 나오고 있는 것으로 집계되고 있는데 실상 더 많은 사망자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렇다고 봐야 됩니다.
예. 자, 이미 군부 독재를 경험한 우리나라에서 각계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요.
예.
개신교에서는 내일 미얀마 민주화를 위한 기독교 행동을 출범할 예정이고요. 천주교에서는 미얀마 민주주의 기원 모금 운동을 전개하고 있고, 불교계에도 지금 그 움직임이 있지요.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뭐, 조계종 사회노동위원회 어차피 조계종 단체니까, 저희 미얀마 대사관 앞에서 기도도 하고, 저번에 알다시피 오체투지도 했는데요. 어, 어저께는 또 조계종이, 어, 스님들께서 직접, 어, 조계사 대웅전 앞에서 대한불교 조계종 입장을 어, 발표로 했습니다. 아, 그, 더 이상 그 미얀마에서 군부 정 사라지게 바라고 평화가 오기를 바라는 그런 내용이었고요. 모금운동도 아마 조만간 아마 계획 중에 있습니다.
예.
대한불교 조계종의 공식 입장이 언제 나오는가, 아, 많은 분들이 좀 기다렸던 것 같은데 어제 나온 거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어저께 오전 열한 시에 발표, 직접 대웅 부처님 앞에서 에, 발표했고, 왜 그러냐면 미얀마는 어차피 어, 잘 아시다시피 불교 국가입니다.
음.
그래서 뒤 배경에 부처님을 모시고 어, 했습니다.
예.
예.
자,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이었죠. 어, 이제 위원장님이 소속된 대한불교 조계종 사회노동위원회의 스님 네 분과 미얀마인 세 분이 오체투지에 나서기도 했는데요.
예, 예. 예. 예, 예.
어, 그 이 소식 좀 자세히 전해주시죠.
아, 오체투지라면 우리 불자님들 그리고 우리 방송을 들으신 분 잘 알다시피 불교의 하나의 기도 방식입니다. 간절하게 이마와 두 손, 두 무릎이 닿는 그런 기도 방식인데요. 어, 저도 뭐 다른 쉐어로든 여러 번 했지만은 또 미얀마 사태를 보면서 더 이상 미룰 수가 없어가지고 어, 미얀마 한남동 대사관에서 어, 유엔 인권사무소 앞 약 육 킬로미터 정도 되었습니다. 한 여섯 시간 동안 어, 우리 스님들 네 분하고 미얀마인 세 분, 둘 한국이 이것을 지지하는 단체 대표 한 분이, 어, 총 여덟 분이, 어, 시, 어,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저도 같이 진행을 했는데 스님들도 너무 힘들어 하시고 미얀마 힘들었지만 마치고 나서, 어, 이 한 사실에 대해서 그래도 간절한 기도가 덕분에 이제 많은 사람이 호응도 해주고, 그리고 미얀마 현지에서도 음, 제가 알고 있기로는 공유 건수만 해도 만 명이 넘고 조회 건수가 순식간에 십몇만 명이 올라올 정도 상당히 미얀마인들이 감동적이었다고 듣고 알고 있습니다.
네. 이 오체투지는 모든 불교인들이라면 다 아는 거죠?
그렇습니다. 원래 뭐 티베트, 네팔 쪽에서 많이 하시는 기도 방법, 방법인데요.
음.
어, 우리 한국에서도 오체투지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네, 네.
예, 예.
정말 그 간절할 때만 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기도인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보통 뭐, 뭐, 부처님 앞에서 백팔 배하고, 뭐, 보통 절하, 절하생하지만은, 바깥에서 오체투지하기는 상당히 힘들거든요.
네.
특히 뭐, 요즘 쌀쌀한 날씨에, 어, 그리고 콘크리트 그날 미세먼지가 많았는데, 그래도 불구하고, 우리 미얀마 민주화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진행했습니다.
네. 자, 아무래도 그 미얀마가 불교 국가인 만큼 불교계의 교류와 연대는 더 끈끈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예, 예.
좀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저도 뭐, 굳이 뭐, 불교라기 내세우기보다는, 사실 그 미얀마는 천불 천탑, 그리고 온 거리가 스님과 불탑이 있는 곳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불교가 뭐 다른 뭐 의무감보다는 뭔가 부처님 나라에서 이렇게 살생이 벌어지고 있는 나라, 살생이 벌어지는 사실에 대해서 어, 저 자신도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이런 불교 국가에서 어떻게 이런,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저도 너무나 힘, 힘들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좀 미얀마인들한테 도와주고 싶고 용기를 북돋워 주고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미얀마는 대체로 그 불심이 강한 나라잖아요. 그 군부 역시 어, 부처님의 가르침을 몸소 이렇게 다 배우고 체험하고 있을 텐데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걸까요?
그렇습니다. 예, 예.
아, 제가 차마 이 방송인데 저도 매일 새벽에 운동을 하면서 바깥 산책을 하면서 이런 왜 이 사람들이 이럴까 생각을 해보는데 사실 부처님 국가 그리고 부처님 초기 경전이 미얀마에서 잘 전, 전수되었다고 미얀마인들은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미얀마인들은 또 부처님 진신사리를 모신 곳이 또 미얀마에 있습니다. 그런데 군인들이 군부들이 이렇게 사람을 살생하는 것도 이번뿐만 아니죠. 어, 십몇 년 전에도 일어났는데 제가 곰곰이 생각하니까 아, 이분들은 불교 신자가 아니구나. 그냥 이 군부는 권력과 소위 자기들 이윤, 이득을 위해서 있는 사람이지 불교인도 아니고 미얀마인 자격이 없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어, 불교에서는 방송에서 좀 적절한 표현인지 모르겠지만은 사람의 표현이 아닌 소위 말하는 악이, 우리가 지옥 아귀 축생 있지 않습니까?
음.
아, 이, 사, 이 사람들은 악이라는 표현이 좀 적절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그 미얀마는 그 남자라면 다 한 번씩 출가를 해야 한다고도 들은 것 같은데 그렇진 않습니까?
대부분 사람이 그렇습니다. 한 번 내지 두 번, 뭐 그런 거는 기본으로 하고 일생 여러 번 또 절에 단기간, 장기간으로 출가하는 줄 알고 있습니다.
어, 그 정도로 어, 이제 모든 어, 남자가 다 출가를 경험할 정도로 어, 부처님의 가르침, 사상을 다 이렇게 몸에 배고 있을 텐데도 군부의 예, 이러한 살생, 정말 뭐 어떻게 봐야 될지 답이 안 나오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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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래서 저 앞에 방금 말씀했다시피 군인들은 미얀마인도 아니고 불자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정말, 정말 안타깝습니다. 예, 예.
네. 그 보도를 통해 보니까요, 미얀마의 스님들과 그 수녀님들도 어, 이제 군부 앞에 무릎을 꿇고 저들을 해치지 말아달라 하는 그런 간절한 호소를 하고 있는 모습을 봤는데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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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미얀마에서 이 종교인분들은 또 존경받는 위치에 있지 않겠습니까?
예, 예. 물론 그렇습니다. 우리 스님들뿐만 아니라 아무리 불교 국가지라도 수녀님이든 신부님이든 기독교인에 대해서도 우리 부처님 정신은 자비 정신이고 다 화합하는 정신이기 때문에 이웃 종교나 타 종교에 대해서 배타적이지 않기 때문에 미얀마인들은 수녀님이나 신부님이나 목사님에 대해서도 아주 열린 자세로 존경하고 계신 줄 알고 있습니다.
네. 그 우리나라에서도 그 칠십, 팔십 년대에 종교인분들이 어떤 그 최후의 보루 그런 역할을 해 주셨는데 미얀마에서도 어떻게 좀 다리를 놓는 역할 종교인분들이 할 수 있을까요?
예, 예. 그렇습니다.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종교인들이 사회적 아픔에, 사회적 고통에 함께 해야 되는 것이 나는 종교적 의무라 생각이 됩니다. 물론 한편으로는 기도하고 수행도 해야 되겠지만은 어, 사람들이 쓰러지고 죽어나가시는 그 현장에 솔선 같이 아파하고 그리고 군부들, 군인들한테 총을 쏘지 말라고 앞에 서서 기도하는 그 모습이 진정 종교인의 자세라 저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정말 그 종교인분들이 이 참 어려운 그 상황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 이제 미얀마에도 개신교, 불교, 천주교가 다 있을 텐데요. 그 종교를 통한 세계인들의 어떤 요청, 어, 도움을 좀 요청하고 있는 상황이겠죠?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런 줄 알고 있고요. 특히 뭐, 저, 불, 특히 스님들, 그리고 한국 스님들에 대해 기도, 한국인에 대해서도 기도도 많이 하고 있고, 특히 한국인은 세계 민주화에 대해서 미얀마인들을 볼 때는 아주 훌륭하고 모범적 국가를 생각하고 있는데, 그리고 불교 국가가 되다 보니까 한국 스님들이 또 같이 기도해주는 모습이 아주 감동적인 것 같지만은 다른 신부님, 목사님도 저는 똑같이 어, 같이 기도해주고 도와달라고 간절히 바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자, 이제 종교계뿐 아니라 그 유엔과 전 세계 국가들도 어, 미얀마를 위해 할 수 있는 일들을 좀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글쎄요, 이런 게 좀 미얀마의 실질적인 어, 어떤 좀 기능을 하고 있는 걸까요?
아, 참 아쉽고 안타깝고 어, 그랬는데요. 사실 유엔이 우리가 알고 있는 유엔 구실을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유엔이라면 세계 국가의 연합체인데 유엔, 유엔 평화군이 들어가서 총을 못 쏘게 하고, 그리고 군부가 다시 본연의 위치로 돌아가기를 해야 되는데 사실 유엔이 그렇지 못하고 있는 게 너무 안타깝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유럽 국가나 아시아나 국가나 아시아 국가나 세계 각국에서 국가뿐만 아니라 많은 시민단체, 인권단체들이 미얀마 민주화를 지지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미얀마인들은 굉장히 고무적이고, 그리고 한마디 한마디, 그리고 한, 그 한 행동 행동 하나에 상당히 위로를 받고 용기를 얻으면서 민주화 운동을 열심히 하고 계신 줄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어, 종교계와 학계, 노동계, 시민사회가 나서기 시작했는데요.
예, 예.
그 이를 하나로 묶어낼 어떤 연대 움직임도 좀 있습니까?
어, 이미 뭐 결성이 돼 있고요. 미얀마 민주화 운동을 지지하는 시민 모임이 어, 결성이 되었고 결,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막 계속 수많은 단체에 가입하고 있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기업에 대해서 강력하게 항의하고, 그 얼마 전에 대통령께서도 미얀마의 그 뭡니까 최루탄, 네, 최루탄을 파는 행위를 즉각 수출을 중단하겠다고 하는 것도 이런 시민 모임들 단체들의 역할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줄 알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자, 이런 작은 움직임들을 통해서 어, 희망은 가져보겠지만 군부가 아, 스스로 그 정권을 내려놓지 않는 이상 앞으로의 유혈 사태는 좀 당분간 또 피할 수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글쎄요, 뭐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좀 다양한 전문가들은 앞으로 좀 어떻게 전망을 좀 하고 있습니까?
어, 저는, 저는 부처님 제자고 부처님 말씀을 믿고 있기 때문에 지금 눈에 나타나는 현상이 부처님 말씀 과거의 업이라 할지라도 이 업은 우리의 선한 마음으로, 그리고 기도하는 마음이 선한 마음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평화를 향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 과거의 업이 소멸되고 미얀마는 정말 선한 마음, 평화의 기운이 반드시 도래할 거라고 믿고 있고, 지금은 자기 민족을 위해서 총을 겨누고 있는 군인 경찰들도 부처님 정신의 나라이기 때문에 반드시 총을 내려놓고 국민과 한편이 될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미 그런 조짐도 좀 보이고 있고요.
음, 음, 네, 네.
예, 예.
그 군경이 다 부처님 제자인 만큼, 네, 희망과 기대를,
그렇죠. 예. 그 절대 권력인 군부의 중심 세력하고 밑에 있는 군인들과 경찰은 다 부처님 제자이기 때문에 부처님 어떻게 살생을 최고 중요한 계율로 삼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도 부처님 제자의 마음이 신심이 흐르고 있기 때문에 저는 희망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네. 그 보니까 수녀님 앞에 그 일부 군경도 같이 무릎을 꿇고 참회하는 모습도 어, 있었죠.
예, 예. 아, 예, 예. 예.
예.
그게 양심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러면서 아, 나 더 이상은 경찰 못하겠다 하고 이렇게 때려친 그런 사람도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갈수록 그런 사람들의 많이 늘어날 거라 생각 들고 그것이 나는 미얀마에서 충분히 일어날 거라고 믿고 있고 부처님의 가르침이 결코 미얀마에서 흐트러지지 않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예.
자, 마지막으로 이제 이웃나라 미얀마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이유는 무엇인지 뭐 불교인의 입장에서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예. 예. 어, 미얀마는 부처님 가르침이 고지 온전하게 전승되고 있는 나라입니다. 계율뿐만 아니라 수행, 그리고 부처님 경전까지 보존되어 있는 나라고요. 수많은 스님들이 어, 계십니다. 그리고 전 세계 불자들도 미얀마 방문하는 것을, 그리고 여러 가지 불탑에 방문하는 것을 일생의 최대의 좋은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있는데, 저는 미얀마에서 불교 입장에서 보면 이제는 수십 동안 진행되어 온 이 악의 뿌리, 저는 군부의 악의 뿌리가 이제는 없어지고 부처님 가르침대로 선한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대한불교 조계종 사회노동위원회 양한웅 집행위원장님이었습니다.
예, 예.
위원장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